Nice Game T V.
자, 여러분 그 얼굴로 게임하냐와 함께하는 은밀한 개인교습 함께 하고 계십니다. 뭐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불렀으면 좋겠다 혹시 뭐 그런 거 있어요?
음.
아니, 소환사명이 워낙 왔다 갔다 많이 하니까
호칭이요? 아, 그냥 이름 불러줬으면 좋겠는데.
그냥 정태라, 아니 <laughs> 정태라고
음.
정태, 네.
어, 정태라고 불러주는 게 제일 좋다.
음. 정태야 이러면서.
예. <laughs> 아무튼 여러분 뭐 저희도 이야기란 거는 너무 불편해하지 말고 평소에 그러니까 은밀한 개인교습은 결국에는 어떻게 해야지 가장 내가 게임을 편안하게 집중해서 할 수 있는지 거기서 생기는 걸 저희가 배우는 게 중요하니까요.
음. 예. 그렇죠. 예.
편안하게 평소에 나오는 리액션과 제스처 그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뭐 원하시는 대로 이번에는 어 아예 듀오로 둘이 같이 돌리게 됐고요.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전 경기보다는 좀 빡시겠죠, 아무래도.
네, 게임 그러면 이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트리스타나 이즈리얼이 같이 나네, 상대 쪽에.
뭐죠?
미드 이즈.
이 오랜만에
음, 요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거 시즌 쓰리 때 많이 했는데 미드 이즈는 지금도 나오나?
음, 미드이즈만 또 주로 하는 사람 있나 보네요.
그러게요.
미드 트리스타나일 수도 있어요, 사실.
각성화.
그럴 수도 있죠.
예. 에이피 트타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자, 룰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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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쉬 가면은 현수가 미리 말을 안 했나요? 서포 간다고?
근데 뭐,
음,
음, 포지션이 딱딱 잘 맞지가 않죠, 듀오라 그래도.
네.
그렇죠.
뭐 챌린저, 다이아원, 최상위 뭐 이러면 몰라도,
가라는 대로 가야지. 예. 자쿠도 나오고 뭐, 뭐 하려는 거지 저쪽에 지금?
음, 자크는 또 이번에 패치가 살짝 돼가지고 몇 번만 맞으면은 또 나오지 않을까 싶고.
뭐 고대 골렘이 있어가지고 예전보다 사냥은 좀 나을 수도 있긴 한데 정글도 저쪽에 약간
잠깐 더블유가 쿨이 줄어들게 바뀌었죠 아마.
이 더블유가 이제 쿨이 일이 늘어나고 예, 주스면은 그 일 초 대 일 초씩 바로바로.
주스면 줄어들고.
근데 이제 Q, Q 있으면은 조각이 두 개가 되니까는
음, 네, 상대 픽이 특이해요.
이거 뭐 글쎄요, 니달리 정글일 수도 있고요. <laughs>
일단은 뭐 어떻게 해야 돼요?
현수가 top 가고
음,
현수가 top 가고 원딜 또 가야 되겠네요.
제 원딜 가야죠.
그러면 또 루시안?
딴 거 해볼까요? 네, 코그모를 대회에서 써서
음, 음.
예, 코그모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은?
근데 본인은 좀 뭔가 익숙하진 않다.
네,
음,
어,
잘 맞진 않아요.
예.
스킨은 있네요.
룬은 못 쓰세요 원딜은 그러면?
룬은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음, 아, 룬도 에스에스비가 있구나.
음. 예. <laughs>
<laughs> 생업 일 점 오에 고정 체력 사십.
예.
음. 에스에스비는 내용이 뭐예요, 룬이?
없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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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었는데 지웠어요.
<laughs> 어, 지우는데, 어,
이것도 지금 바꾼 거예요.
예.
룬 페이지명을 지웠는데 룬 내용을 지웠어요.
<laughs>
<laughs> 아, 실수한 걸로.
음, 예.
예.
자크가 정글 같은데.
음, 자크 정글의 룰루 서폿에 음,
니달리도 정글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요새. 바뀐 다음에 니달리랑 야스 정글 요새 간간히 나오고 있거든요, 렉게임에서는.
음, 다칠 수도 있고요, 지금.
예. 룰루도 정글 돼요, 사실은. 그렇게 따지면 지금은.
음. 아, 니달리가 시맥이에요? 그럼 뭐 니달리 top에 자크 정글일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고 역시.
음, 예. 그리고 다치. <laughs> 역시 예상한 대로 이즈랑 테타가 같이 나와가지고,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 뒤에 숨어 있어요. 꽃미남. 방제 뭐 꽃미남 이런 식으로 해놨나봐요.
어, 그런가요?
네.
예.
혹시 여장 해본 적 있어요?
여장이요? 한 번도 없어요.
네, 막 그 학교를 그러면은 남녀 같이가 있었어요?
음.
아니면 다 뭐 남자 뭐 이렇게 했어요?
중학교 때는 남녀였고
음, 음.
음.
남고 나왔어요.
뭐 저도 중학교 때 뭐 수련회 가거나 뭐 이랬으면은 보통 잘생긴 애들 여장시키고 막 그랬었거든요.
음. 예. 저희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이쁜 애한테 뭐 몰아주는 거, 그 반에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예. 음. 그렇죠. 많이 하죠, 사실은. 예.
네.
많이 하는데 저는 제가 반장이 하지 말자 그래가지고 그런 거.
아, 아니라고 합니다.
<laughs> 예.
여러분 왜 안 웃냐면 웃으면 여러분이 반할까봐.
예.
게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평소에 이제 술 마실 때만 웃나요?
네.
음.
아, 즐거우면 웃는 거죠.
<laughs>
<laughs> 소주를 보면 그냥 웃음이 나고.
예. 소주를 몇 개 웃는구나, 예.
어, 소주는 처음처럼인가요? 참이슬인가요?
프레시요.
프레시.
음. 약간 친구들 술 먹으면 친구들 죽이는 스타일인가요? 아니면은 냅두나요?
그 많이 먹으면 죽이는 스타일이에요.
음, 너도 마셔 막 이렇게.
음.
네.
음.
음, 별로 못 마시는 것 같으면 냅두고.
네. 근데 요새는 좀 입장이 바뀌었죠, 지금.
<laughs> 아, 아, 친구들이 좀 강한가 보네요, 이게 친구들이.
<laughs> 본인은 줄어버렸으니까. 그 친구들은 꾸준히 술을 마셨고
네.
예.
저는 안 먹어가지고.
본인은 잠깐 LOL로 외도를 했으니까.
아, 벌써 그 컨디션에서부터 벌써 이제 차이가.
그치. 조심해야겠네 이제는. 큰일 나겠네.
예.
술버릇.
술 버릇이요?
네. 뭐 잔다든가 뭐 소리를 지른다, 집에 간다.
한 번, 그러니까 원래는 술 버릇이 없었어요.
음.
예.
스물한 살까지. 근데 그때 한 번 깽판 쳐가지고
음.
음.
좀 심하게 그랬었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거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는 자는 거?
음.
음.
아, 보통 자고.
제일 얌전한 술버릇이죠, 자는 거.
예.
자거나 집 가려는 거.
음.
음, 피곤하니까.
그게 나아요.
아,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짜증나는 거는 핸드폰들이 잠금 패턴으로 홈화면에 하잖아요.
음.
술 먹을 때 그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음. <laughs>
왜냐면은 술 먹고, 그러니까 별로 안 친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술 먹고 내가 챙겨줘야 되는데 화면이 잠궈져 있어가지고 집이 어딘지 뭐 누구한테 연락을 할 방법도 없고 방법이 없는 거야 이게.
예. 집을 모르지. 예. 그렇죠. 예. 그런 경우 있죠, 충분히.
예. 그럼 술자리에서는 잠금 좀 안 해놨으면, 아니면은 기절하지 말든가.
예. 저 이러면 원딜이랑 또 top 가면, 아, 미드 가면 되겠네, 현수가.
네. 카타리나가 요새 많이 입지가 좋아졌어요.
예.
그래가지고 예, 서, 미드에서 그냥 응원단장 <laughs> 말고
아, 그래요?
예.
카타가 미드에서 엄청 힘들게 상대할 만한 챔프들이 많이 좀 하향이 돼서 뭐 신드라 정도 남아있긴 남아있지만은 요새는 선pick도 많이 받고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뭐 솔랭용으로는 아, 상대방이 또 이거 다시
아이고,
저격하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음, 사 픽 갱마음, 일 픽 롱판다, 이 픽 훈.
음.
아닐 수도 있고요.
예. 지금 근데 이제 뭐 저렇게 픽이 되면은 다 찍은 경우 사실 많긴 많아가지고 또 예.
그쵸?
스웨인 카타 벌써 뭐 이상하죠?
코르키?
예.
코르키 다들 좋다고 하는데 절대 좋은 모습을 보여준 적은 없거든요, 대회에서.
일단 대회 성적은 안 좋죠, 대단히.
네.
음.
시즌 쓰리 때 하도 많이 해서 그렇게는.
음.
음.
지금은 역시 인강탄 때문에 좀 별로?
네. 그 즉시 발동이어서 그게 사기였는데 궁극기랑.
음. 음. 하향도 좀 됐죠, 사실은. 뭐 상향된 게 있긴 있지만.
네.
예, 상대방이 원딜이 없네요. 다찌?
원, 하이머 원딜.
다찌 분위기인데?
다치 가능성이
저도 같이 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다찌 분위기인데 이거 그냥 예, 여러 가지 해석해 보려 그러는데 그냥 다찌 가능성이 좀 커 보이고 아니면은 미드 오픈이거나.
높죠. 예. 어. 삼 픽은 메라, 오 픽은 오드원.
음.
근데 이렇게 만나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럼 본인 그 친구들이랑 게임을 안 하시나요? 친구들이 다 실버면은?
네, 같이 안 해요.
음, 노멀 같은 거 하자 그러면 뭐라 그러세요, 그러면?
너 혼자 하라고.
<laughs> 단호하게.
네.
<laughs>
<laughs>
시간
그래도 막
아,
아깝다고.
형도 그렇고 계속 막 귀찮게 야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막 그런 얘기 안 해요? 어, 바로 됐네요.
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형은, 형은 좀 가끔씩 해줘요.
아, 그래도 형이니까.
아, 형이니까.
형이니까.
어.
음.
형이랑 친해요?
네.
어.
어.
형이랑 좀 많이 친해가지고.
음.
어, 우리 형은 왜 좋을까, 그러면?
형이 일단 착해요, 사람이.
음.
음.
저한테 많이 잘해주고.
음.
음. 어릴 때부터 그냥 아들처럼 키웠구나, 그냥 막.
네. 아, 뭐 그건 아니고.
<laughs> 아, 좀 때리면서 키웠나요?
그냥 초등학교 때랑 막 싸, 많이 싸웠죠. 근데
아, 보, 예.
음, 어릴 때는 많이 그러니까.
중학교 올라와서
보통 초등학교 때 싸우면 어떤 주제로 싸우게 될까요?
기억도 안 나죠?
응.
<laughs> 별 말도 안 되는.
뭐 누가 뭐 더 많이 먹었다 뭐 이런 거.
음.
<laughs> 별 말도 안 되는 걸로.
<laughs> 먹을 거로, 예.
어. 그쵸?
그치, 먹을 것 때문에 굉장히 서러울 수 있죠. 예, 어릴 때는.
음.
자, 이번엔 픽이 제대로 될지. 일단 밴은 제대로 되네요.
음.
다행인 거는.
뭐 최근에 많이 안 하긴 했지만 얘는 좀 오피인 것 같다 해서 본인이 일 픽이면 밴할 거 있어요?
어, 코그모, 코그모가 사귄 것 같아요.
아, 그냥 코그모가
어, 그 정도다.
네.
음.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중반 넘어가니까.
음.
음, 상대력이 확 느껴진다. 다른 애들보다.
근데 인식 자체가 예전에도 코그모 했었지만은 예전에 안 썼던 이유는 결국에는 이제 뭐 라인전이 약하다라는 인식이 있어서
음.
네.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것도 아니에요?
네, 그거 아닌 것 같아요. 한 삼, 사 렙?
어,
사 렙 정도 되면은 이기는 거 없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코그모 나미.
코그모
코그모 나미 조합
네.
나미가
자체가 음.
그 조합.
<laughs> 현수는 이미 차단을 두 명 해놨다고. 근데 저게 그렇게 설득력 있진 않잖아요.
음.
평소에 현수 하고 다니는 거 생각하면.
네, 그렇죠.
그렇죠. 깐죽깐죽.
그니까
음.
차단을 한쪽만 하나 서로 하게 되는 거지.
오. 모기 처치.
음.
크, 모기 더, 정말 많아요 지금.
베인은 이제는 좀 나오기 힘들까요? 대회에서는?
네, 베인은 거의 못 쓸 것 같아요.
어, 뭐 어떤 면에서?
음.
어, 일단 라인 푸시 자체가 안 돼가지고 수합밤에는
음.
음. 최근 메타에선 베인은 쓸 수가 없다.
네. 그리고 정상 라인 가도 라인전이 안 되니까 너무 약해서 캐릭이.
예.
음, 옛날에 선고 막 사거리 길고 그때 잠깐이 좋았었죠.
네네.
자, 이번에는 그냥 코르키?
코그모나 코르키.
코그모나 코르키 가는 거로 남는 거로.
그러니까 코그모가 그렇게 아니, 좋은 것 같은데 어떤 면에서 좀 잘 안 맞아요?
어떤 거요?
그러니까 자기랑 잘 안 맞는 이유.
음.
아, 이동기 없는 거.
아, 그거 답답한 게 제일
아.
네.
크다.
근데 트위치는 은신이 있잖아요, 그래도.
예.
아,
그게 재밌어서 하는데 일단 재미가 없어요, 캐릭터가.
음.
아, 뭔가 약간 말뚝 받고 막
네.
아이고, 예, 저쪽에
충충
그냥 때리기만
또.
쏘대니까.
하니까.
음. 계속 이러네요. 근데 저렇게 하나씩 잘려 나가다 보면 언젠간 되겠죠?
예, 저거.
아니다, 언젠가가 되면은 그 다치가 한 바퀴 돌아서 걔가 다시 풀리려나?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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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젠가가 아니고 계속 같이 돼가지고. 예. 예. <laughs> 또 이번에 같이 되면 일 분 쉬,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은데 또.
<laughs> 음.
음. 이게 아는 사람, 뭐 만나는 사람들끼리 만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한번 쉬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한 번 더.
음. 네. 잘생긴 줄 어떻게 하냐면 잠시 후에 여러분 얼굴이 나옵니다.
예. 그냥 웬만하면은 인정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방제를 은교하면서 잘생겼다고 쓴 적이 있나요, 이때까지?
네. 없죠. <laughs> 뭐 뭔가 본인 그런 잘생긴 거 말고 본인의 장점이라든지 뭐 어필할 만한 거 혹시 있을까요?
예, 어필할 수 있는 것들.
오필이요?
네.
나의 장점.
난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음.
얼굴 빼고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그게 더 재수없네요.
예.
<laughs>
<laughs> 어, 시청자들이 공감, 인정.
어,
예.
예.
<laughs>
<laughs> 약간 평소에는 어쨌건 되게 엄청 쿨하고 막 그런 이제 이미지로 가고 있잖아요.
음.
그럼 만약에 이제 친한 아가씨가 있다 그러면은
네.
되게 잘해주는 편.
사근사근 목소리가 녹나요, 안 녹나요, 일단은?
안 녹아요.
아, 그거는 그대로
안 녹아요, 그래도 목소리는.
네.
잘 챙겨주기는 하고.
아.
네.
음.
음.
전형적인 부산 인천 사나이에, 예.
상남자야, 상남자. 예. 인천.
근데 여자 별로 안 만나서.
아, 예.
어.
어떤 뭐 이벤트를 해준 적은 있나요, 그러면은?
여자를 별로 안 만난다고요?
아, 최근에, 최근에.
아, 최근에.
예, 최근에.
<laughs> 표현을 정확히 해야지.
<laughs> 예.
최근에.
아.
야, 최근에 뭐 게임도 하고 막 그러느라고, 예.
네.
음. 별로의 기준이 뭔지도 궁금하긴 하지만은 뭐 그거는 굳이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예. 그쵸, 예. 다 자신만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음. 이번엔 그냥 갈 것 같아요.
어, 이번에 그냥 가나요? 야, 역시.
아,
일 분 쉬었다 갈까요?
쉬었다 하는 게.
예, 잠깐 쉬죠, 이거.
잠깐, 예, 잠깐 끊었다가, 네, 잠깐.
예, 또 똑같은 애들. 지금 저 듀오 둘이서 계속 저러는 걸 수도 있어요, 사실 저게.
아, 쟤네도 이즈트타 뭐 이런 식으로.
예, 예, 계속 일부러 그런 애들 있어요. 예, 이스타 그런 경우도 있어가지고 게임 못하게 한다고 사람들.
예. 어, 어 잠깐만, 궁금해진 게 있는데 그러면은 스타투 대회 나왔었잖아요.
<laughs>
네.
대회 나올 때 그 아이디로 그냥 나왔어요?
네, 그냥 나갔어요.
어, 어,
<laughs> 그래요?
네, 그때 임요환 그 옆에 있었어요. 임요환
어, 여기는 박서, 여기는 범버.
음, 이면이 무시겠는데? 예.
<laughs>
<laughs> 무서워.
어,
음, 이면 선수 잘생기긴 했는데.
머리가 좀 심하게 크더라고요.
<laughs>
예, 그건 뭐 인정, 누구나 인정하는 거니까.
예.
예. 음. 그럼 본인이 실제로 본 사람 중에서 뭐 연예인일 수도 있고,
음.
네.
어, 이 사람 되게 잘생겼다, 뭐 이런 느낌 들었던 사람 있어요?
음.
어떤 연예인이요?
예, 연예인.
뭐 연예인도 좋고 그냥 실제로 본 사람 중에.
그냥.
아니면 그냥 연예인 아니고 뜬금없이 뭐 친구라도 좋고 지인이라도 좋고.
음. 음, 이 정도면 진짜 잘생겼더라.
딱히 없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음, 내가 제일 낫다.
그쵸.
<laughs> 아, 거울 이 정도. 아,
음. 엘오엘에서는 더 잘생긴 사람 못 본 것 같아요, 저는. 예.
음, 네, 뭐 취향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딱 봤을 때 뭐 잘생겼다에 대해서 뭐 부정할 만한 거는 없을 것
음, LOL에서는. 음.
아, 와치, 와치 선수 잘생겼던데.
같고. 음, 어쨌든 저렇게
다르게 잘생겼지?
사슴 같은 스타일?
예.
눈망울 예쁘고,
네.
예, 약간 눈은 소고.
음, 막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음.
기생오라비?
예. 아, 본인은 남자답게 생긴 게 좋다.
음. 약간, 어,
네.
아.
그럼 플레임이 훨씬 더 낫다 그러면은,
플레임, 근데 플레임 어깨가 좁잖아요.
아.
<laughs> 꼼꼼해.
<laughs> 아, 근데 본인이 역삼각형이고, 아, 예.
음, 종합적인 모든 걸 봤을 때는 역시 본인이 최고다. 아, 근데 아쉽게 챔스를 못 올라가서.
예.
챔스만 올라갔으면.
챔스 올라왔으면은 아마 온킨에서 엄청 밀어줬을걸요?
예. 제가 봤을 때 만약에 티엠티로 챔스를 올라갔으면은 이번 롤챔스 오프닝이 바뀌었을 거예요.
예. 음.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왜냐면 오프닝에서 어떤 성적 이런 게 별로 <laughs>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비중이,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마지막은 아니어도 마지막 전월구 정도는 될 수 있지.
그렇죠.
음.
그냥 뭐 강키한테 뭐 이런 거 지나가면서 시키는 거보다는 딱 해놓고 뭐 하는 게 낫지.
<laughs>
예.
팀당 한 명씩 나왔잖아요.
예.
예.
다 얼굴로 뽑, 얼굴 뭐 인기도 이런 걸 뽑았던 거니까.
음. 그렇죠. 그 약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하는 건데 그렇게 따지면은
음. 그럼 앞으로도 진짜로 프로는 할 생각이 아예 없어요?
네, 없어요.
음,
어, 뭐, 뭐 때문에 그러면?
그러니까 나이가 있으니까 군대 빨리 가야 돼가지고.
음,
음, 빨리 갈 생각이에요, 그러면?
네, 그냥 빨리 가고 싶어요.
음, 음.
음, 신청해놨어요, 그러면?
그 원래 오늘 신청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오늘
음.
어제 술 먹어가지고.
아,
깜빡했어요?
네, 늦게 일어나서 못 갔어요.
아, 네, 오늘도 술 먹을 거예요?
네, 먹어야죠.
어, <laughs> 내일 할 수 있을까?
아,
내일도 근데 아, 내일 해야죠 꼭.
<laughs>
군대 빨리 가야 돼서.
음, 예.
네, 화이팅. 그러면은 두 병 말고 한 병만, 한 병 반만 먹는 걸로.
네.
네. <laughs> 아,
이번에 좀 다르게 걸린 것 같네. 그래도 사람이.
네. 소환사 형들이 워낙 심상치 않아가지고 같이 보겠습니다.
음,
일 픽이 요새 이제 뭐 그 유명한 니코니코니.
예, 예.
사 픽은 내가 바로 조선걸레. 음.
<laughs>
음.
뭔가 오묘하게 이어지는데. 예.
<laughs>
밴 픽은 또 제대로 가고, 예.
야스오 리신.
그러니까 아까도 한 삼, 사 픽 정도에서 지금 이지세트가 계속해서 출몰했거든요.
그쵸?
음, 리신인가 똑바르게 이번에는. 약간 밴 어떻게 해달라고 좀 요구는 안 하시나요, 거의?
평소에.
네, 그냥 하라는 대로
음,
어.
하는 대로.
아, 큰 흐름에 몸 맡겨서 그냥.
그냥 어쨌든 내가 잘하면 돼. 약간 그런 주의예요?
아니, 그거까지는 아닌데
음.
음,
그 솔랭에 별로 의미 안 두고 해요.
음.
어, 그때
점수 하나하나 연연하지
이기면
챌린저, 챌린저 찍을 때만 잠깐 좀 열심히 하고,
않고.
네.
음,
그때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았어요.
어, 그때는 최대 많이 필 때가 얼마나 폈나요?
음.
담배?
세갑, 세갑?
어, 생각까지.
음.
밤새면서 하니까
음. 그럼 보통 그 피는 타임이 언제예요? 서치 돌릴 때?
이렇게 지금 네 서치 돌릴 때 이렇게 픽할 때 뭐 게임 하다가 그럼 게임 끝나고 이렇게 세 개.
음. 음. <laughs> 아, 그러면 한 게임당 한 세 개 피 정도.
그렇게 세 개예요 원래.
예.
네.
어, 그게 기본인 거죠.
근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LOL을 하면.
<laughs> LOL을 하는 흡연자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네.
음. LOL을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확실히 더 피게 된다. 그리고 음.
네.
카사딘? 카사딘은 원딜 입장에서 뭐 괜찮아요? 짜증나지 않아요? 나중에?
미드 중에서는 카사딘이 제일 짜증나요.
음.
그러니까 커서 오면은 답이 없으니까.
음.
지금 LOL을 하면서 나온 효과가 뭐냐면은 담배는 늘고 술은 반으로 줄었잖아요.
네.
뭐가 더 나쁜 것 같아요?
아유, 굉장히 중요한 질문.
예.
굉장히 예리한 질문이네, 이거.
예. 술이 절반으로 준 게 낫냐? 담배가 일 점 오 배 는 게 낫냐?
담배가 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술은
어.
아.
돈이 많이 나가니까.
<laughs> 아, 금전적인 면에서
아, 그러네.
네.
차이가.
폐암 정태가 간암 정태보다 낫다.
네.
<laughs> 느낌으로.
음. <laughs>
어...
그렇죠.
지수.
만약에 돈이 엄청 많다라고 한다면 이제 만약에 담배값은 걱정 없다, 술이나.
그러면은 술, 담배와, 아, 술이 느는 게 좋죠.
나빠. 음, 술이 술이 있는 게 낫다 그럴 거면은 음,
돈 걱정이 없으면 술. 음. 담배값이 올라간다면
올라가면은,
줄이겠죠?
네, 줄이겠죠, 아무래도.
음.
음, 담배가 계속 인상하려는 어떤 정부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 갑에 예를 들어서 오천 원 한다.
개 같아요.
예.
그럼 술을 마시겠죠?
네, 그럼 술을 먹겠죠.
어, 음, 음.
<laughs> 담배 한 갑에 소주 두 병이니까
그럼 담배가 올리는 데서 반대하시는 편인가요? 아니면은 뭐,
당연히 반대하겠죠?
네, 시, 심하게 반대하죠.
아, 심하게, 예.
음. 특성 뭐 혹시 건드리는 게 있어요? 왜 한 번씩 보는 거예요?
아, 그 습관이라서.
아, 그냥 한 번씩.
아, 그 항상 이렇게 했어요.
네.
그냥 원딜 특성은.
네. 그러니까 바꿔보면서 했는데 귀찮아가지고.
어,
음,
뭐 크게 차이도 느껴지지 않으니까 그럴 거고.
네.
음.
음.
예전에 가장 잘할 때는 그 차이가 좀 느껴지던가요? 포인트 하나하나마다에?
챌린저 칠 때 막 저런 거 다
네, 그때는 막 베인, 베인 따로, 코르키 따로 막 이렇게.
음, 꼼꼼하게 보고 했었어요.
음,
네.
음.
음. 한번 찍고 나니까는 현자 타임이어서 이제는.
네, 그쵸.
예. 그러면은 스타 저 스타 원, 스타 투, LOL 이렇게 세 개만 딱 한 건가요, 거의?
네.
뭐
음.
주로 한 건, 네, 그런 거 안 했어요.
리니지 와우 이런 건 안 했어요?
어.
그러니까 알피지를 별로 안 좋아해서.
어,
아. 한 게임하면 다른 게임도 건드리지도 않고.
네.
음.
그것만 딱 파는 그런 스타일.
예. 여자친구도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음.
음.
아, 디아블로 잠깐 했었어요.
아, 잠깐.
쓰리? 아, 하긴 쓰리죠 지금.
네, 쓰리.
쓰리는 예, 보통 쓰리죠.
네, 투일 수가 없죠.
예.
예.
본인의 첫 번째 게임은 뭔가요, 그러면은?
스타 원이요.
스타 원. 아, 되게
어.
그때 제가 일곱, 일곱 살 때는 그때
늦...
음.
컴퓨터 사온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거기서 깔린 게임이 바로 그건데, 스타인데.
일곱 살 때.
아, 일곱 살 때 스타가 나왔나요?
네.
아.
아.
일곱 살인가 여섯 살인가 그때 나왔는데.
예.
그쯤이죠. 열 살.
어, 그때 스타를 하는, 하는구나.
예.
<laughs> 어,
일곱 살 때.
그때 컴퓨터 막 핵 맞고.
어, 예.
어. <laughs>
저는 어렸을 때는 뭐 너구리 이런 거 하는 것 같은데, 고인돌이랑.
예. 그건 뭐 확실히 차이가 있으니까.
예, 아무래도 세대 차이가.
아, 고인돌 저 때도 있었어요.
음.
아, 그때도.
하지만 스타를 케이틀린 남입니다. 상대는.
예, 까다로운 조합 굉장히. 근데 이쪽도 강해서 사실 조합은.
서폿은 뭐가 제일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서폿은 쓰레쉬요.
쓰레쉬?
음,
어, 뭐 어떻게든 다 할 수 있으니까.
네.
음.
저 지금 코그모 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사자춤 코그모.
본인은 LOL을 얼마 쓰신 것 같으세요? 다 하면?
어떤 거요? 스킨이요?
예, 스킨이 됐건 뭐건 간에 이제 LOL에 쓴 돈.
피씨방비 빼고 돈 더 썼어요?
피씨방 빼고.
스킨에다가 한 이십, 이십만 원?
어, 많이 썼네.
오, 많이 썼네, 그래도.
술값이 다 일로 빠졌는데? <laughs> 어.
그냥 하나하나 사다 보니까.
아, 그럼 LOL은 이 스킨을 어떤 면에서 매력적이길래 그렇게 돈을 썼을까요?
양주 한 병 여기 있네.
스킨이요?
예.
그러니까 기존에 스타 원이나 투 할 땐 돈 쓸 일이 없었잖아요, 사실은.
예, 그렇죠.
네. 스킨 있는 게, 그러니까 스킨 없, 없는 거랑
음.
예.
있는 거랑 좀 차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어, 어떤 면에서 좀 차이가 나던가요, 본인은?
그냥 모션 같은 거나, 네.
아, 모션에서도 차이가 난다.
재미있어요, 확실히 스킨 있는 게.
네.
음.
어, 일 픽 폰이네, 저.
포니가.
제가 루시안 할 때 스킨 아예 안 끼거든요, 스킨 있는데.
예.
그건 왜요? 별로라서?
좀 스킨 있는 거는 좀 둔탁한 것 같아요, 느낌이.
어, 아까 스킨마다 그게 좀 다른 것
아.
네.
같다? 어. 스킨마다 다르다.
포니가 갑자기 저기서 나타나네요.
포숙자.
예. 방송 보고 하, 한 거겠지?
아, 지금 알아요.
아닌가? 예, 연기하고 있는 거 알죠?
연결하고 있고 이렇게 하는 건 줄. 예.
예. 짱이.
게임 쉬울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어,
일 픽 구멍 때문에.
네.
음, 포니에 대해서 막 불신이 많으신가 보네요. 약간 실력적인 면을.
같이 게임 많이 해보지 않았어요?
예.
네. 몇, 시즌 쓰리 때 몇 번 했었어요.
음.
음, 그때 포니랑 지금 포니랑 어떤가요, 차이가?
근데 지금 뭐 하는지도 몰라가지고.
아, <laughs> 그냥 관심이 없구나.
네.
예. 자, 일단 코그모. 약간 그 솔랭 들어가면은 판을 전체로 좀 보는 스타일인가 아니면 자기 라인만 좀 보시나요?
어, 하는 거만 정글 할 때는 좀 다 보고,
음.
예.
보고 하는데, 원딜 할 때는 그냥 제 라인만 봐요.
음.
음, 딴 데 어떻게 하건 상관없이.
네. 어디 로밍 안 가고.
예.
음. 그게 맞죠, 사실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포지션마다 조금씩. 원딜이 top 상황 본다고 뭐 크게 게임이 달라지는 게 아니니까.
네.
음,
근데 요새 다 top이 텔포 들어가지고
예.
무섭죠.
한 번에 막 오인계 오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떤 대회 준비할 때 라인 swap 좀 많이 준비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라인 swap 본인이 좀 많이 어떻던가요, 해보기에는?